오늘 드릴 이야기는 새로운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옳고 그르다에 대한 가치 판단도 전혀 존재하지 않고요. 다만 인보사를 둘러싸고 너무나도 크고 커다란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일이 발생하고 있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핵심들을 요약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보사가 어떤 약인지부터 그리고 왜 탄생했는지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골관절염 세포 유전자 치료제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골관절, 관절 사이에 있는 연골 부분에 염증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아픈 건데 얼굴에 난 여드름만 살짝 건드려도 굉장히 아픈데 이 수시로 움직여야 되는 관절 사이에 연골에 염증이 뒤덮여 있다 보니까 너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질 못하죠. 그래서 이 치료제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진통제로 통증만 없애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인보사가 그러면 이 염증을 없애보면 어떨까라고 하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했던 약제가 바로 인보사 케이주였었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연골세포를, 사람의 연골세포를 첫 번째 주사제로 일액이라고 부르죠. 사람의 연골세포를 관절에 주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연골세포를 넣는다고 해서 그냥 연골세포가 알아서 자동적으로 연골에 딱 달라붙어서 연골을 재생시켜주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일종의 촉매제 같은 것이 필요한데 이 촉매제와 같은 유전자가 들어가 있는 사람의 연골세포, 그것을 우리가 이액이라고 부릅니다. 이 연골세포를 두 번째 주사로 넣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알고 보니까 사람의 연골세포에 들어가 있는 유전자가 아니라 사람 신장세포에 들어가 있는 유전자로 증명이 되면서 그게 드러나면서 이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연보, 인보사는 연골을 실제 치료해주는 연골 치료제였을까요? 아니면 진통제였을까요? 어, 지난 이천십칠 년 사월에 있었던 이 품목을 허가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결정짓는 일 차 중앙약심위 회의록을 보면 이 약은 관절염 치료가 구조 개선입니까? 그러니까 연골을 개선시켜줍니까? 혹은 증상 완화입니까? 진통제입니까? 물어봤더니 증상 완화입니다. 통증을 그냥 완화시켜주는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연골을 재생시켜주지 않으면서 어떻게 증상은 개선되는 거죠? 그건 설명할 수 없습니다. 라고 반응이 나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을 아주 냉소적으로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럼 우리는 칠백만 원짜리 진통제를 맞았던 거야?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럼 뜬금없이 왜 신장세포가 나왔을까? 사실 이 신장세포라고 하는 것은 아주 특유의 성질을 갖고 있어서 무한증식을 하게 됩니다. 무한증식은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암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발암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 거고, 그런데 무한증식을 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일종의 촉매제, 이 촉매제 유전자를 대량 생산하기에는 이 신장세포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이 신장세포를 통해서 방금 말씀드렸던 그 촉매제 유전자를 대량 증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신장세포에서 그 유전자만 떼어내서 사람의 연골세포에 넣고 그 연골세포의 사람, 연골세포를 사람에게 주사하는 것이 바로 이 얘기였었는데, 이게 어떤 연유에서였는지 혹은 어느 과정에서였는지 모르겠지만 이걸 신장세포와 연골세포를 분명하게 분리하지 못하고 신장세포가 연골세포와 함께 섞여서 사람 몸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럼 정말 신장세포로 바뀌었던 사실을 회사 측은 몰랐을까? 일단 회사 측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신장세포였다는 것 인정하고 그리고 연골세포로 잘못 알고 있었던 것도 인정하긴 하지만 우리 회사는 최초 임상부터 이 세포로 임상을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허가도 이 세포로 받은 것이기 때문에 임상과 그 허가라는 꽤 오랜 기간 동안 우리는 효과와 안정성을 입증받은 것이기 때문에 품목 허가만 변경하는 것 되면, 변경하면 되는 것 아닙니까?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정말 이 사실을 몰랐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 식약처에서 정황을 파악한 것은 이겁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인보사의 그 운명이 결정지게 됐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쪽이에요. 어, 인보사의 품목 허가가 발생을 했었던 게 바로 이천십칠 년 칠월이었었는데 그로부터 삼 개월 전입니다. 품목 허가를 받기 전 삼 개월 전 이천십칠 년 사월에 미국 티슈진의 위탁 제조소가 미국 티슈진에다가 어 이거 이상한데요? 이 액이 신장세포 같아요 라는 검사 결과를 전달을 했고요. 이 내용을 코오롱 생명과학 측에다가 칠월에, 그러니까 품목 허가를 받았던 이 시점쯤 칠월에 이미 코오롱 생명과학도 이메일로 받은 정황을 봤다는 겁니다. 결국 허가 전부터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정황을 식약처에서는 포착을 한 것이죠. 발암 가능성, 환자분들이 가장 걱정하고 계시는 거죠. 발암 가능성에 대해서 회사 측 주장은 이렇습니다. 일단 이 신장세포에 우리는 방사선을 조사해놨기 때문에 일정 기간이 지나면 알아서 이 세포들은 다 죽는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십여 년이 넘는 오랜 임상 기간 동안 암이 발생했다는 보고는 단 한 차례도 없기 때문에 이건 믿어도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실제 식약처의 검사 결과에서도 사십사 일이 지나니까 사멸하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 임상을 했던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임상 대상 환자 수가 백사십오 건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십만 명, 백만 명을 실험을 했었, 시험을 했는데 거기에서 발암 보고가 없었다면 좀 믿을만 하겠지만 백사십오 명만 갖고 발암 가, 그 가능성이 없다고 단정 짓기에는 좀 환자들 입장에서 굉장히 불안하겠죠. 마지막으로 이 외에도 다른 핵심 쟁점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미국 식약처에서는 미국 삼상한다면서 단 한 차례 검사를 했을 뿐인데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한국 식약처에서는 왜 십오 년이라는 넘는 기간 동안 이 사실을 한 번도 알아채지 못했을까? 또 일 차 중앙약심위에서는 퇴짜를 맞았던 이 약품이 분명 두 달 뒤에, 바로 두 달 뒤에 열렸던 이 차 약심위에서는 약은 변한 게 없었는데 왜 품목이 허가가 됐을까? 또 한 가지가 만약에 시작부터 허위였다면, 시작부터 신장세포였었다면 초기에 들어갔었던 정부의 알앤디 지원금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지? 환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회사의 공시만 믿고 투자를 했었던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지? 여러 가지 쟁점들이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시장을 읽는 남자입니다.